Each morning I get up, I die a little. Can barely stand on my feet. I have spent all my years in believing you, but I just can't get no relief. Lord, somebody, ooh, somebody, can anybody find me? Somebody to love.
야우, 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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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wow, bounce, bounce, wow, wow, yeah, yeah, wow, wow. 여러분들, 드디어 이 펭수가 EBS 최초 그리고 세계 펭귄 최초로 팬사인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Wow, wow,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뽀로로가 먼저 사인했어요.
자, 이제 오늘 제가 처음으로 팬사인회를 하는 거니까 미리 연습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Let's go.
무릎 꿇어야 되나요?
꿇어!
저 보고 있는 거 맞죠?
아, 그럼요. 어떻습니까? 약간 설렙니까?
아니요, 무서워요.
아, 잠깐만요. 됐습니까? 다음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맞아요. 이거 그 아이돌 선배님들이 많이 하는 겁니다. BTS 선배님들도 많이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악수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자, 다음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어디가 좋아요? 왜 말을 못해요? 말해야지.
잠깐만요.
고민을 하시는 겁니까, 혹시 지금?
그냥 좋아요. 그냥 이유 없이 3천만큼 좋아요.
그냥 3천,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어디가 싫어요?
예의가 없고 그리고 혼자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맨날 사람 끌고 다니는 것도 그렇고.
안 치십니까?
아니요, 좋아요.
그래서 오늘 뭐 가지고 오셨어요?
<laughs> 뭘 가져와요? 뭘.
핫도그. 네, 갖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인 마음에 들어요?
약간 GD같이 나와서 마음에 들어요. 네.
You don't get them girls loose, loose. You don't get the world loose, loose.
TJR.
You don't get money.
I say y'all having a good time out there.
근데 그 재영 매니저 어딨습니까?
매니저 왔어요.
아유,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화장실 갔다 왔어요? 화장실.
저기서 사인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해달라는데 어떡해요?
와우. 초심 잃었죠? 우리 매니저 초심 잃었죠? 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3시부터 진행되는 펭수 사인회 전입
방송 나와.
오!
배부가 모두 마감되었습니다.
그렇게 떨려요?
떨려요.
자신 있었잖아요.
아, 이거 처음이니까 떨립니다.
그러면 이따 어떻게 할 거예요? 팬들 만나면?
기적이 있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고 정말 진심으로 감동한 순간이었습니다. 아타.
내가
<laughs> 자, 첫 번째 안녕하세요. 바로 사인 GP 하트
도장.
끝났습니다. 핫 끝.
이거 직접 만든 거예요?
와우!
우와.
너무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 거 없습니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저하고 더 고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이야. 오! 시원하게 마셨으면 좋겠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김규라고. 와우!
와!
와우, 김규! 와우!
출석하셨어요.
와우, 김규!
유튜브 닉네임 있으세요?
짜그레! 짜그레! 아호! 반갑습니다. 와우!
장글레님이요.
행아! Yes. Thank you.
어? 온양? 아이디 온양! 온양님이야, 온양님! 와, 반가워. 왜 제발 알세요? 오케이, 고마워. 앞으로도 열심히 해줘. 오케이, 안녕. 팽하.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에서 왔습니까? 부산? 와우, 부산에서 왔습니까? 예.
어제 부산에서 와서 하룻밤 자고 왔어요.
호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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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캐나다에서 왔어요.
캐나다, wow. Thank you very much. Thank. 멀리서 저를 보시기 위해 그 먼 거리를 달려오셨다는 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안녕.
안녕.
펭수야. 너도 10살이고 나도 10살인데.
친구네.
우리 동갑이네.
Yeah! My friend, yeah.
열났어요. 열났는데 왔어요.
아, 진짜요? 빨리 나세요. 아! 왜 울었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울지 마. 바보야.
울지 마, 바보야.
안녕하세요.
뭐야?
성대모사 준비했어요.
한번 해보세요.
닉네임 있으신가요?
얘들아, 내가 부러워?
내가 부러워?
너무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똑같네요.
내가 부러워?
사진 마음에 드는 거.
Wow! Wow!
사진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
GIANT 팽. 아이고!
예. 이거?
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우, 다운!
저도 팬이 돼버렸어요.
아우, 맞아. 오케이, 아주 좋아요. 팽아, 하이파이브. 예. 맞아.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펭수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실제로 보니까 어떠셨어요?
앞으로 계속 지금 모든 펭귄 좋아할게요.
지금 바로 앞에서 본 거 정말 좋았어요.
언제나 건강하고 힘내고 아이들한테 사랑 많이 받아.
펭수의 꿈을 응원하고 항상 응원하고 지켜보겠습니다.
펭수야 100만 가자. 화이팅! 화이팅! 펭수 사랑해요.
일단은 오늘 되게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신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팽팽.
Oh,
아, 더워, 더워요. 더워 죽겠어. 누구냐? 와우, 와우, 뭐야? 와우, 와. 디플럭스!